오늘도 저는 버텼습니다. 잘못된 틈새 인지, 올바른 예방습관 장착, 쌩쌩한 인생, 예방티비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의자 위에서도 무릎 통증을 촉진시키는 잘못된 자세 습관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아프기 전에 예방! 생활 속에서 무릎이 구십 도 이상 꺾이는 자세는 오랜 시간 지속되거나 습관으로 만들어질수록 무릎의 퇴행이나 통증을 만드는 커다란 조력자가 됩니다. What? 여기에 대표적인 유형이 무릎 꿇고 앉기요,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등 주로 바닥에 앉는 것들이라 지난 시간 말씀드렸습니다. 이러다 보니 바닥에 앉지 말라는 권고와 함께 의자에 앉을 것을 권장합니다.
Yeah.
그런데 왜, 왜 의자가 통증을 촉진시킬 수 있다고 했을까요? 앉으라 해서 앉았는데 왜? 그것은 의자 위에 무조건 앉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자세로 잘 앉으라는 것을 위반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자세로 앉는 것이 기본인데 이것을 어겨서 무릎의 과부하가 커지고 퇴행과 통증을 불러오는 마중물이 된 것이죠. 어떤 자세가 그런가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바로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자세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의자 위에서도 양반다리 하고 있는 것, 이런 자세를 말하는 것이죠. 바닥에 앉을 때만 이런 자세를 취한다고 생각하지만 앉아있는 시간이 오래되거나 간섭하는 사람이 없거나 편하게 있을수록 양반다리도 많이 나타납니다. 다음은 의자 위에서 쪼그려 앉는 것, 이런 자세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도 양반다리와 함께 대표적인 무릎 파괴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앉는 것이 편하다거나 즐기는 사람 또한 아무 생각 없이 자세를 잡고 앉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면 그때 정신 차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쪽을 세우거나 눕히고 앉는 것, 이 자세는 그림처럼 한쪽 무릎을 세우거나 눕히면서 역시 구십 도 이상 꺾이는 동작을 말합니다. 이것은 앞에 두 가지 사례보다 과부하가 적지만 만만치 않은 자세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을 깊숙이 의자 밑으로 넣는 것, 이런 자세를 말하는 것이죠. 이 자세는 앉기는 잘 앉았는데 발을 의자 밑으로 깊숙이 넣다 보니 무릎이 크게 꺾이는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오래될수록 습관이 될수록 무릎 건강에는 대단히 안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이상으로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서 나눠봤는데 이러한 자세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무릎이 과도하게 꺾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자세에 비해 과부하가 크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아픔을 느끼지 않는다고 습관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계속 무관심하다 보면 이 작은 동작들이 무릎의 퇴행을 가속화시키면서 무릎 통증에 기여하는 변수로 작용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따라서 어떤 자세가 되었든 인체의 긍정적인 반응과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스스로 올바른 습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아프기 이전으로 돌아가기가 아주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프기 전에 예방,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I'll be back soon.